천구백팔 년 유월 삼십 일 러시아 시베리아. 평범했던 아침 하늘이 갑자기 폭발했습니다. 핵폭탄 천 개가 동시에 터진 것 같은 굉음. 순식간에 대기 전체가 불빛으로 뒤덮였습니다. 하늘은 낮처럼 밝았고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사람들조차 밤이 사라졌다고 기록했습니다. 그 폭발의 중심부는 완전히 불타 사라졌습니다. 이천 제곱킬로미터 숲이 초토화되고 팔천만 그루의 나무가 한 방향으로 쓰러졌습니다. 진동은 유럽의 기상관측소에서도 감지됐고 영국까지 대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정작 시베리아에는 무엇도 남지 않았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과학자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분화구도 없고 금속 파편도 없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다면 흔적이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땅은 평평했고 단지 불타 쓰러진 나무들만이 그날을 증언했죠. 그 후 백이십 년 동안 세계의 과학자들이 원인을 추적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무엇이 터졌는가? 확실한 결론은 없습니다. 가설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대기 중에서 폭발한 소행성. 둘째, 대기 마찰로 녹아 사라진 혜성. 그리고 셋째, 지구를 스쳐 지나간 소형 블랙홀. 만약 이 폭발이 사람이 사는 도시 위에서 일어났다면 모스크바 전체가 지도에서 사라졌을 겁니다. 도시의 모든 생명체가 단 한순간에 증발했을지도 모릅니다. 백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는 그 하늘의 폭발을 설명하지 못합니다. 이건 단 한 번 일어난 지구 최대의 미스터리죠.